히딩크 감독은 한일 월드컵 이십 주년 기념 오찬에 앞서 취재진을 만나 인터뷰를 하였습니다. 월드컵 사 강 기적을 보여주었던 이십 년 전의 영광을 잠시 되돌아보며 취재진들의 질문에 답했습니다. 한국 대표팀을 정확히 아는 히딩크 감독은 손흥민에 대해 이렇게 평가하였습니다. 손흥민은 올 시즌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에서 득점왕에 올랐습니다. 대표팀에서 활약하는 모습도 놀라웠죠. 빠르면서도 영리하게 플레이를 하는 데다 인성도 매우 훌륭합니다. 라며 그에 대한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또한 히딩크는 본지와 티비조선이 공동으로 진행한 인터뷰에서 토트넘의 손흥민과 파리 생제르맹의 네이마르 중 누굴 자신의 팀으로 선택하겠느냐는 질문을 받았습니다. 히딩크는 주저없이 손흥민이라고 답했습니다. 그가 말하기론 네이마르도 세계적인 선수이지만 지난 시즌 손흥민보다 경기력이 좋지 않았고 종종 그라운드에서 많이 뒹구는 등 과잉 행동을 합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최전방 공격수부터 측면 공격수, 공격형 미드필더까지 여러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습니다. 팀 공격력을 극대화할 수 있는 자리에 그를 기용했을 것입니다. 라고 히딩크는 답했습니다. 이십 년 전 그의 선택지에 손흥민이 있었다면 어땠을 거냐는 질문에 히딩크 감독은 손흥민은 최전방 스트라이커부터 측면 공격수, 공격형 미드필더 등 여섯, 일곱 개 포지션을 잘 소화할 수 있다. 라며 팀 공격력을 최대로 끌어올릴 수 있는 위치에 그를 배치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히딩크 감독은 이천이 월드컵 때도 여러 위치에서 뛸 수 있는 멀티플레이어를 좋아했습니다. 그의 눈엔 손흥민 선수가 완벽한 선수로 보였고 히딩크는 손흥민이 그때 당시 스쿼드에 있었더라면 이천이 년 결승 갔을 것이라고 확신에 찬 답을 했습니다. 히딩크는 손흥민의 스피드는 정말 놀랍다. 특히 그의 가속력은 압도적인 무기이다. 프리미어리그에서 이렇게 뛸 수 있는 선수는 단 두 명이 있다. 바로 케빈 더브라위너와 손흥민이다. 실제로 많은 전문가들이 세계 최고의 만능 플레이어로 더브라위너와 손흥민을 꼽고 있는 중입니다. 지난 시즌 열다섯 골 팔 도움으로 맨체스터 시티의 리그 우승을 이끈 더브라위너는 프리미어리그 올해의 선수에 선정됐으며 현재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선수라고 불리는 인물입니다. 그런 더브라위너와 어깨를 나란히 한다며 손흥민을 매우 극찬하였습니다. 히딩크는 레알 마드리드, 첼시 등 세계 유명 클럽을 비롯해 네덜란드, 호주, 러시아 대표팀 사령탑을 맡았습니다. 히딩크는 그중 가장 기억에 남는 팀이 한국 대표팀이라고 답했습니다. 이천이 월드컵 당시 한국의 사 강 진출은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기적이었죠. 당시 한국 대표팀은 항상 내 머릿속에 있을 만큼 특별합니다. 한국은 이천이 년 전 세계 축구팬들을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지금도 내게 그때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냐라 묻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 의문에 대한 답으로 저는 선수뿐 아니라 한국 정부와 국민들의 전폭적인 지원과 응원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 라고 항상 말해왔다고 합니다.
히딩크 감독은 이천이 월드컵 당시 코치, 선수들과 수시로 연락을 주고받는다고 말했습니다. 이날 히딩크는 손흥민뿐 아니라 박지성, 차범근도 함께 언급하며 국제적으로 존경받는 선수들이라며 그들 또한 함께 칭찬하였습니다. 그는 한국이 사 강을 넘어 결승까지 갔으면 좋겠지만 현실적으로 많은 어려움이 있을 겁니다. 경기 결과도 중요하지만 전 세계 축구 팬들에게 인상적으로 다가갈 수 있는 축구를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용기를 갖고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곧 있으면 세계 각지에서 몰려올 관광객들 틈에 섞여 찾아올 월드컵 생각에 벌써부터 가슴이 설렙니다. 자랑스러운 우리나라 선수들의 좋은 결과를 기원하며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